신부님 사랑해요.
신부님 축하해요.
신부님 축하해요. 사랑해요.
축하드립니다.
사제서품 축하드려요.
너무 축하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신부님. 예.
신부님 축하드립니다.
정말 축하드려요.
신부님 축하드립니다.
사제서품 축하드리고
서품 정말 축하드려요.
서품 정말 축하드립니다.
사제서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신부님 축하드립니다.
김용주 마태오 신부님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신부님.
서품 축하드립니다.
신부님 화이팅!
마태오 신부님 서품 축하드립니다.
사제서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나 사랑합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화이팅입니다.
정말 축하드리고요.
축하드려요.
사제서품 축하드립니다.
사제 서품을 축하드립니다.
부제님 사제서품 축하드려요.
진짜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이제 행복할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너무 축하드립니다.
우리 용주 마태오 신부님 드디어 신부님 되셨는데 저희가 학수 고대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오늘 11시 미사에 뵐 생각하니까 너무 설레고 기분이 좋습니다. 꼭 이따 11시 미사에 뵈고 제가 열심히 기도드릴게요. 사랑합니다, 신부님. 예!
아, 네, 신부님 뭐 지금 10년 동안 너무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 지금 가신 곳에서도 지금 저희 본당에서와 함께 아이들과 함께 잘 미사 집전하시고 행복한 나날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신부님 축하드립니다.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봐왔던 분이 이렇게 신부님이 되셨다니 정말 감회가 새롭고 다른 성당 가셔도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건강하시고 저희 정말 축하드려요. 최고.
신부님 축하드립니다. 증거자들이 모으 꾸리아 단장 이냐시오입니다. 그동안 어려운 그런 과정을 다 극복하시고 이렇게 서품 받으시게 된 것을 진심으로 우리 꾸리아를 대표해서 축하드립니다. 명동에서 이렇게 뵀을 때 첫 강복을 받으신 때 큰 우리가 전체 우리 신자, 고덕동 신자들이 큰 감명을 받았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김용주 마태오 신부님 사제서품 축하드리고 저희 오늘 사제 서품식 이게 봉사하게 돼서 상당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신부님 영육간에 건강 주시고 우리 모든 어린 양들을 위해서 많은 은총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용주 마태오 신부님 서품 정말 축하드려요. 정말 오랫동안 준비 많이 하셨을 텐데요. 앞으로 신자들에게 사랑 많이 주시는 멋진 신부님, 좋은 신부님으로 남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김용주 마태오 새 신부님 서품 정말 축하드립니다. 한 10년 가까이 마태오 신부님의 모습을 지켜봐 왔는데요. 항상 웃는 모습으로 신자들에게 따뜻하게 대하고 늘 귀 기울여 들어주시던 모습이 기억납니다. 예수님을 닮은 참 목자로서 충실히 그 길을 잘 따라가실 수 있도록 기도 중에 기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신부님 사제서품 축하드립니다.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주님만 굳굳이 따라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축복 가득한 사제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신부님 안녕하세요. 김용주 마태오 신부님의 사제 서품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늘 영육 건성하시고 주님의 은총으로 항상 기쁘게 사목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특히 가난하니, 낮으니, 소외되니, 우느니, 슬퍼하느니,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모든 불쌍한 이들을 늘 가까이 하시고 그들과 친구가 되시기를 회원합니다. 신부님의 성화를 위해서 지속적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신부님 늘 영육 건성하십시오. 신부님 사랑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신부님 축하드립니다. 건강하시고 저희와 항상 항상 저희와 같이 하고 저에게 많은 도움을 주십시오. 축하합니다. 건강하십시오.
사제서품을 축하드리며 저희가 10년 동안에 봐왔던 우리 김용주 마태오 신부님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그러면서 영육간에 건강하시고 가시는 데까지 가서 더 열심히 사제생활에 임할 수 있도록 저희가 많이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용주 마태오 신부님 사제서품 축하드리고 앞으로 하는 일에 주님의 도우심이 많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신부님.
김용주 마태오 신부님 서품 축하드립니다. 성인사제 되세요. 기도 많이 드릴게요. 화이팅!
김용주 마태오 신부님, 이렇게 기쁜 날 저희 같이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벌써 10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다는 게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어려운 시간 정말 잘 견뎌주셨고요. 또 같이 해주셔서 저희가 너무 기뻤고요. 덕분에 저희도 이렇게 좋은 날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그리고 하느님 뜻 꼭 이루시는 큰 신부님 되시기를 늘 기도하겠습니다. 신부님 화이팅!
마태오 신부님 서품 축하드립니다. 건강을 위해서 항상 기도하겠습니다.
마태오 신부님 사제서품 축하드립니다. 항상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태오 부제님 아니 신부님 <laughs> 축하드립니다. 10년 동안 인내 시간을 거치고 드디어 주님의 목자로 태어나신 거 너무 축하드리고 늘 그 신부님께서 보여주셨던 10년 동안 저희에게 보여주셨던 그 길 다른 본당 가서도 잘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잊지 마세요. 축하드려요.
마태오 신부님 축하드립니다. 다른 본당 가셔도 행복한 사제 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새 신부님, 김용주 마태오 신부님 정말 축하드립니다. 저희 열심히 신부님 뜻에 따라서, 주님 뜻에 따라서 열심히 신앙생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용주 마태오 신부님 진짜 사랑하고 항상 좋은 모습으로 우리들을 맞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신부님 사랑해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김용주 마태오 신부님 사제서품을 축하드립니다.
사랑해요.
김용주 마태오 신부님 옛날부터 뵀는데 어렸을 때부터 항상 신부님 되겠다, 신부님 되겠다 했던 꿈을 이루셔서 정말 축하드리고요. 카톡에서라도 제발 반말하라고 했던 거 솔직히 말하면 아직은 조금 부담스럽네요. <laughs> 요자를 붙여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꿈 이루신 거 보니까 제가 더 울컥하고 정말 기쁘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하느님 은총 안에서 영육간에 건강 얻으시기 바래요.
신부님 항상 건강하시고 영육간에 건강하시길 바래요. 항상 행복하시고 축하드려요.
축하합니다.
신부님 축하해요. 사랑해요.
신부님 축하해요. 사랑해요.
사랑하는 마태오 신부님 사제서품 축하드립니다. 성인 신부님 되시기를 항상 기도하겠습니다.
김용주 마태오 신부님 사제서품을 축하드립니다.
이거 뭐 고생하셨습니다 이렇게만 할까?
뭐 막 말해도 돼요?
네. 네.
신부님 제가
혹시 너무 앞치마인데?
가세요. 갑니다.
네.
특히 가난하니, 낮으니, 소외되니, 우느니, 슬퍼하느니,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모든 불쌍한 이들을 늘 가까이 하시고
네. 신부님 건강하시고 영육간에 다시. 아이고. 아이고, 생각이 안 나네. 갑자기 딱 들이대니까.
갑니다.
바로 시작해요.
자, 갑니다. 자, 하세요.
네.
김용주 마태오 신부님.
잠시만요. 자, 갑니다. 자, 하세요.
예, 우리 새 신부님, 김용주 마태오 신부님 정말 축하드립니다. 저희 열심히 신부님 뜻에 따라서, 주님 뜻에 따라서 열심히 신앙생활 하겠습니다.
뭐라고 해야 되는데?
김용주 마태오 신부님 사제 서품을 축하드립니다. 시작.
마태오 신부.
아직. 자, 갑니다. 가세요.
네. 할까?
자, 신부님 축하해요.
신부님 축하해요. 시작.
자, 시작. 자, 갑니다. 자, 시작.
김용주 마태오 신부님 사제 서품을 축하드립니다.